안녕하세요. 그린빌 가족 여러분. 오늘 수요일 아침 이렇게 매일 한 말씀으로 또 오늘 하루를 시작하는 모든 분들에게 우리의 모든 상황들을 다 알고 계시고 또 그냥 아시는 것이 아니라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 기도하시는 그 성령님의 간절한 마음, 그 깊고도 절절한 마음이 이렇게 느껴질 수 있는 그런 귀한 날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오늘은 저희가 빌립보서 우리 1장 우리 7절에서 11절 말씀으로 함께 이 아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빌립보서 1장 7절에서 11절 말씀. 내가 너희 무리를 위하여 이와 같이 생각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너희가 내 마음에 있음이며 나의 매임과 복음을 변명함과 확정함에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됨이라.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니라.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아멘. 네, 우리 바울에게 있어서 빌립보 교회는 기쁨이요 감사였습니다. 그들을 생각할 때마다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이런 사람, 이런 교회가 있다는 것은 정말 큰 축복입니다. 자, 그런데 바울에게는 왜 이토록 빌립보 교회가 특별했을까요? 그 이유가 7절에 나옵니다. 제가 현대인의 성경으로 이렇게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갇혔을 때나 기쁜 소식을 변호하고 증거할 때에도 나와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고생해온 여러분을 내가 늘 마음속으로 생각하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빌립보 교회는 바울의 인생의 동역자가 되어주었고 또 때로 그가 힘들고 지쳤을 때 심지어 감옥에 갇히는 일이 있었을 때에도 언제나 바울의 편에 서서 그를 믿어주고 위로하고 그를 잊지 않았습니다. 비록 몸은 서로 떨어져 있었지만 서로를 위해 늘 기도하면서 영적으로는 아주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자신을 위해서 이렇게 늘 기도해주는, 응원해주는 빌립보 교인들에 대한 가슴 절절한 마음이 8절에 잘 드러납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니라. 오늘은 여기서 제가 두 단어에 대해서 좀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먼저 증인입니다. 억울한 일을 당하게 되었을 때 그 모든 것을 한 번에 뒤집을 수 있는 것이 바로 증인입니다.
미국에서 목회하시는 한 선배 목사님이 경험한 이야기입니다. 그분이 사모님과 차를 타고 가다가 신호등이 빨간불이어서 멈춰 섰습니다. 파란불이 되어서 이제 가려고 하는데 어디서 나왔는지 갑자기 어느 여자분이 나타나더니 목사님 그 차 앞에 와서 이렇게 부딪히며 쓰러졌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서 또 한 남자가 큰 소리로 누가 너를 지금 이렇게 쳤냐고 소리를 지르더니 911을 이렇게 부릅니다. 이 여자는 고통스러운 표정으로 큰 사고를 당한 것처럼 굉장히 아파해야 합니다. 너무 순식간에 일어난 사건이어서 이 선배 목사님은 이게 뭐지? 하며 이렇게 어안이 벙벙해졌습니다. 말문이 막히는 상황에다가 또 이것을 영어로 어떻게 내가 자세하게 설명을 해야 하나, 이 중압감이 마음을 짓눌렀습니다. 자, 그런데 그때 목사님 차 뒤에 있던 그 차에서 중년의 흑인 아주머니 한 분이 나오시더니 목사님과 사모님에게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Don't worry, I'm witness. I saw everything. 그리고는 그곳에 끝까지 남아서 출동한 경찰에게 모든 것을 다 이렇게 천천히 설명해 주었다고 합니다. 내가 모든 것을 다 보았고 내가 그 일의 증인이라고 그렇게 말한 겁니다. 만약에 이 아주머니가 없었더라면 얼마나 억울하고 난처했을까 생각하니 그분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천사구나 하는 마음이 저절로 들었다고 합니다. 증인이 있다는 것이 얼마나 고마운지, 또 증인의 말 한마디가 얼마나 힘이 되는지 아주 뼈저리게 경험하셨다고 합니다. 우리 인생에서도 어느 날 갑자기 아주 억울한 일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이렇게 우는 사자와 같이 우리를 공격하고 이간질시키고 우리의 마음을 순식간에 나락으로 떨어뜨리는 악한 영들의 공격이 있습니다. 자, 그런 상황에서 누군가 No, I know you, don't worry 이렇게 말한다면 얼마나 이게 큰 위로와 격려가 되겠습니까? 그런데 바로 이 변호자, 증인의 역할을 하는 분이 성령님입니다. 성령을 헬라어 원어로는 파라크레토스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이 말은 옆에서 도우시는 분이라는 그러한 뜻입니다. 원래 이 단어는 법정 용어입니다. 이렇게 연상하시면 좀 쉽습니다. 판사인 하나님 앞에서 검사인 마귀가 피고석에 앉아있는 하나님의 자녀를 향해서 거침없이 그의 죄의 항목들을 이렇게 나열하면서 기소를 합니다. 얼마나 날카롭게 치고 들어오는지 피고는 말 한마디도 할 수 없습니다. 영락없이 이제 죽게 되었습니다.
이때 판사이신 하나님이 회중석을 향해서 검사의 말이 다 옳습니까? 아무도 피고를 변호할 사람이 없습니까? 그럴 때 그때 저 뒤에서 누군가 걸어오면서 No, that's not true. I know him. I know her. 전혀 사실이 아닙니다. 내가 그를 압니다. 내가 그녀를 압니다. 이렇게 말하는 분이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그래서 성령님을 우리를 위한 중보자라고 그렇게 번역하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의 중심을 다 보고 계십니다. 지금 내가 당하고 있는 이 기막힌 현실, 억울한 일들, 속상한 마음, 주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우리를 집어삼키려는 수많은 시험과 유혹 앞에서도 힘겹게 한 걸음 한 걸음 믿음의 발걸음을 내딛는 우리의 마음을 누구보다도 주님은 잘 알고 계십니다. 우리 8절에서 우리의 눈길을 끄는 또 하나의 아주 강렬한 단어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 심장은 생명입니다. 심장이 뛰고 있으면 살아있는 것이고 또 심장이 더 이상 뛰지 않으면 죽은 것입니다. 여기서 이 심장이라는 말에 해당하는 헬라어 스플랑크노이스는 사람이나 짐승의 심장, 허파, 간, 콩팥 등 몸 안에 있는 장기들을 의미하기도 하지만 또 마음이나 감정을 나타낼 때 쓰는 표현이기도 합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심장이 뜁니다. 또 사랑하기 때문에 속이 타들어가기도 합니다. 우리 예수님의 사랑이 바로 그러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은 어떠한 심장이었습니까? 예수님은 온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달려 죽으셨습니다. 그냥 이렇게 죽으신 것이 아닙니다. 그때 군병들이 창으로 이렇게 옆구리를 찔렀는데 그곳으로부터 피와 물이 다 쏟아졌다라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결국 자기의 목숨을 내어놓기까지 하는 사랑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그렇게 상징되는 사랑입니다. 바울에게 원래 가지고 있던 심장은 어떠한 심장이었습니까? 그것은 자신이 가진 율법과 학식의 높이만큼이나 아주 도도한 그러한 심장이었습니다. 교만하고 아주 건방지기 이를 데 없는 그러한 심장이었습니다. 다른 사람을 사랑하지도 않고 자기가 항상 옳고 최고라는 생각으로 똘똘 뭉쳐진 심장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그가 예수를 만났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사랑을 알게 되었습니다. 자신의 심장, 자신의 마음을 구성하고 있는 모든 것들이 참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자신의 그 심장을 갈아치웠습니다. 예수를 만나기 전에 그의 심장은 죄악으로 병든 심장이었지만 예수를 만난 후에 변화된 그 예수의 심장은 사랑으로 충만한 심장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사람들을 보니 모두가 정말 사랑스러운 또 고마운 그러한 존재들로 보입니다. 오늘 우리들에게도 이러한 주님의 심장이 필요합니다. 주님의 그 사랑으로, 그 마음으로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바라볼 수 있기를 위해서 그렇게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세상 사람들과는 수준이 다른 그러한 사랑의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사는 사람의 인생은 마지막 11절에 나오는 표현처럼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루, 우리의 심장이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그렇게 뛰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의 심장이 뛰고 있는 그 자리에서 우리의 산 소망 역시 그렇게 시작될 줄로 믿습니다. 잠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의 심장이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뛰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위하여 늘 증인이 되어 주시고 또 중보자가 되시는 성령님의 은혜를 생각하며 우리도 어느 누군가 나의 도움이 필요하고 또 내 힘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그 품을 내어줄 수 있는 그러한 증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